쓸게요. 아, 잠시만, 이거 잠시만. <laughs>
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.
사일러스 대 오른? 오호. 대칭도 좋은데요? 대칭 편안한데? 음...
좋아, 나와 왕을 없애겠다.
부패 인장 가자. 우르프와는 다르게 메자이도 있어가지고 초반에는 뭐 이 있으면 무조건 잡겠구만.
이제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순 없다.
와, 피통 구백오십. 어? 이걸? <laughs> 이걸? 우와, 슬로우 봐.
녹서스의 돼지나 데마시아의 돼지, 결국 도살장이
우와. 아, 까비. 잡아, 잡아, 잡아. 잡죠, 잡죠. 와, 잡아. 잡아, good. 점화, 점멸 없으면 죽습니다.
난 반역자가 아니야.
아, 아, 왜 이렇게 빨라? 신발이야?
시아인이지. 머저리가 혼돈을 받아들여라.
오른은 되게 들이대고 싶어 할 거예요. 요런 거 그냥 가주면 돼. <laughs> 아, 사일러스 너무 세다. 얘 밴해야겠다. 너무 센데?
네 주인과 함께 죽어라.
다이브? 땡기긴 하는데. 어, 이 민병대 효과 있거든요? 바로? 조심해야 돼. 어, 피업. 아, mana 없어, mana 없어. 아, 아니야. 슬로우 걸렸어. 아, 나도 한 입 줘. 어, 있네.
이제 왕 따위는 없다.
어, 어, 우리도 있음. 아, 저 정신없어. <laughs> 님들만 있는 거 아님 그거.
즐거운 일은 아니다만.
<laughs> 궁쿨도 비슷하다고 서로.
예. 이거 타워 깨지면은 다섯 명 모여서 궁 모았다가 한 번에 써보죠. <laughs> 우리가 한 번에 다 쓰면 오른도 맞받아쳐서 궁 다 쓰고. 이걸 이걸 쫓아간다.
하나는 끝냈고.
고. 어, 아 근데 우리가 쿨 더 기네? 아닌데? 다른 사람 거, 다른 오른 거 가져오면 되는구나, 생각해보니까. 아, 잠시만, 정신없어. 아, 잠시만. 아. <laughs> 아, 벗어날 수가 없어. 이제 슬슬 힘들어진다. 아, 까비. 아직은, 아직은 괜찮아. 아직은 딜 넣을만해. 용 가죠, 우리? 용으로 약간 후반까지 바라보자. 단일 모드에서 굳이. 먹는데 힘든 것도 아닌데. 그리고 이게 우르프보다 나은 게, 우르프 모드보다 게임이 빠른데 서렌은 또 십오 분이라
이 세상의 가능성 망치질만 좀 해주면 되겠어.
우르프는 좀 할만하다 싶으면은 끝났었거든요. 이건 오래 가서 재밌어. 음... 어? 음... <laughs> 어, 잠시만, 우리 팀 좀 많은데? 힙? 아! 아! 마저 슬슬 올리기 시작한다. <laughs> 아니 이거 이거 누가 누구 건지 어떻게 알아 이러면. <laughs> 나도 써봐야지.
오. <laughs> 아우, 시끄러워. 아, 너무 시끄러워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저분 좀 단단한데 그래도? 어, 잠시만, 잠시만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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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잠깐 들리는 거야. 저도 안 가져.
어, 느려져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공포? 그냥 쓸까? 어, 튕기셨는데?
소환사가
음, 음. <laughs> 아, 잠시만, 구분 안 돼, 구분 안 돼. 누구 건지. 어, 이거 아닌데? 내가 모르겠. 아! 아, 잠시만, 에어본 몇 편이야? <laughs>
소환사가
어쨌든 끝났다.
더블 킬 했습니다.
다 잡았어. 결국 오른이 후반 크는 그 타이밍을 못 버티는구나. 아, 나 못 썼어, 씨씨 때문에. <clears throat> 아, 지금 뺐으면 아닌가? 시간 되나? 그래도 동시에 쓰죠, 동시에.
한때 내 추종자들도 있었지. 노력이 다 살겠군.
Come, come, come. <laughs> 다 얼음 뺏어놨어. 갑시다. Go! 쓸게요. 아, 잠시만, 이거 잠시만. <laughs> 아니, 이거 어떻게 알아? 이거 누가 누구 건지 어떻게 알아, 이거. <laughs> <laughs> 와, 이거 인트로 썸네일 각이다 진짜. <laughs> 한 번 더, 한 번 더? 한 번 더? 아닌가? 아, 끝났나? <laughs> 그러니까 적 오른님들도 동시에 딱 떠줘가지고 아, 웃기네 사일러스.
소환사
이 사일러스가 제일 재밌을 수 있겠다, 단일 모드에서.